이게 뭐지? 나 미션 이거 성공 안 했는데? 언제 미션을 성공한 거야 내가? 쿠팡 미션 딱 성공하면 제가 오늘 목표로 하는 25건이거든요. 이래고선 또 콜 안 주면은 이제 짜증나는 건데. <laughs> 3개 남았습니다. 콜 안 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콜을 안 주나 한번 봅시다. 단건이고 뭐고 그냥. 아니 이거 빨간불인 거 못 봤어요? 야, 씨. 안녕하세요, 안배유입니다. 쿠팡 깐미가 들어와서 쿠팡 한번 켜봤어요. 지금 3건에 10,000원인데 꽤 괜찮죠. 배달 수락했습니다. 2건 들어왔어요. 이삭 토스트하고 청년피자. 오, 3배차 됐습니다. 깐미 성공이네요. 2배차 들어오고 1배차 들어오고 이렇게 했어요. 아, 청년피자 조리 완료 시간 10분 연장이라고 또 알림이 오네요. 가자마자 조대해야 되네요. 일단은 뭐 3배차 들어와서 깐미 10,000원 꿀꺽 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많은데 제 건 없단 말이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쿠팡 깐미 3건 성공입니다. 지금 3개 다 픽업했어요. 예, 아침 저녁으로 꽤 추워요. 어이, 여기 아직도 이러네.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항상 제가 목표하는 25개 하고, 뭐 일단 나오자마자 3개 했으니까요. 아니, 이제 3개 하고 있으니까 22개만 더 하자고요. 여기 지금 안성이 온도가 아침에 뭐 영하 3도, 4도, 5도, 낮에도 영상 뭐 3도에서 5도 사이? 이러다 보니까 눈이 뭉쳐있는 데는 안 녹아요. 오늘은 계속 쿠팡을 해야 될 모양입니다. 또 3배차 됐어요. 그쵸, 단가가 너무 낮죠. 요새는 10만원 하려면은 20개 중후반 돼야 하더라고요. 뭐 어떤 경우는 30건 해야 10만원 되기도 하고. 멀티 배달 3,000원이요? 한 건에요? 두 건에 3,000원이요? 아, 두 건에 3,000원 좀 심하네요. 아, 이거 너무 심해요. 3,000원이 뭐예요? 거절하셔야죠, 그런 거. 아, 진짜 말도 안 됩니다, 그거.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배민 미션이 들어왔어요. 아, 그러면은 쿠팡은 신규 주문을 그만 받고 배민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얼음 위로 지나왔어요. 얼음이 깜깜해가지고. 아, 쿠팡 배민 지금 논피크 때는 배민이 조금 나아요. 한 300원 정도? <laughs> 근데 조대를 하다 보니까 이게 그 300원 더 받는 거, 단거리 같은 경우 더 받는 의미가 없어요. 배민 8시 되면 바로 내린다고요? 아, 그럼 안 되는데. 그럼 오늘은 쿠팡만 타볼까요? 저는. 수고하세요. 지금 제가 오늘 완전 무장을 해갖고 한 개도 안 추워요. 일단 수락했어요. 오늘은 그냥 쿠팡으로 끝을 봅시다. 수고하세요. 콜 잘 들어옵니다. 갑시다. 수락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어허, 변경된 픽업지로 가래요. 방금 배차 들어왔는데 여기요? <laughs> 전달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배차가 들어왔어요. 여기 조대해야 되겠지? 아, 얼마나 걸릴까요? 10분 안으로요? 네, 기다릴게요. 음식 나왔다네요. 금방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와, 양이 엄청난데? 오야, 큰일났다. 억지로 들어갔어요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거 영수증이 왜 이렇게. 쿠팡 콜 잘 주네요. 우와. 아, 양 많다. 어? 금요일 8시부터 12시까지 12건 3만원 미션. 감사합니다. 오늘 쿠팡만 거절 하나도 안 하고 타봐야 되겠습니다. 방금 2배차 들어온 거 거절하려고 거절에 손가락이 막 왔다 갔다 지금 몇 번 하다가 에이 그냥 타자 싶어가지고. 예, 쿠팡 뭐 잘 들어오네요. 제가 수락률이 워낙 낮아서 잘 안 들어오는데 원래. 아, 4층이네. 계속 단거리만 줘요. 얼마나 걸리세요? 쿠팡. 아이고, 말을 안 하시네. 외국인이라 거절해버릴까? 쿠팡 미션 저도 아까 깐미 3개 성공하고요. 미션 또 들어왔는데 이거는 뭐 8시부터 12시까지인가? 12건 하라고. 9, 10, 11, 12, 4시간인데. 아, 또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에이, 답답해 죽겠네 진짜. 여기 이거 언제 나와요?
네, 2분. 2분이요? 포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하자는 겁니까 이거. 진짜 10분이네요. 수고하세요. 아, 화딱지나. 아, 2분 걸린다 그러면 안 되죠 이거. 아, 참. 수고하세요. 29층 4호하고 4호인데 층이 다른 4호네요. 이걸 둘 다 들고 가야 되네. 아, 요즘은 진짜 대행 타야 되나 고민입니다. 그냥 대행 한 개씩만 들고 다녀도 한 시간에 5개, 6개는 하는데 대행도 맨날 바쁜 것 같던데. 물론 피크타임에만 바쁜 건데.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나온 지 3시간 20분 됐네요 벌써. 6시쯤 나왔구나. 6시 조금 넘어서. 수고하세요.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2층이니까. 이게 뭐지? 나 미션 이거 성공 안 했는데. 오, 저 대박이에요. 저도 모르게 12건 미션도 성공하고 3건 미션도 성공해갖고 미션비만 4만원이에요. 쿠팡이? 거기다 배달비는 47,000원? 그럼 87,000원인데? 뭐야 이게? 2시간 50분 정도? 언제 미션을 성공한 거야 내가? 하하. 오늘 16건이나 했네요. 야, 쿠팡 이거 막 5,000, 2배차 5,000 몇백 원짜리 하고 막 그래갖고 화가 났었는데 <laughs> 아까 또 한 15분 넘게 기다렸잖아요. 그 쌀국수 집에서. 제가 깐미만 성공한 게 아니었습니다. 8시부터 12시까지 12건 미션 있었는데 벌써 3개 했네요 제가. 갑시다. 수고하세요. 12시까지 쿠팡을 앞으로 8개를 더 해야 3만원을 또 준다는데, 오, 들어왔다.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주네요. 아, 치사해라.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길만 안 얼었으면 좀 달려볼게요. 계속 뭐 쿠팡이 연달아 콜 들어와서 쿠팡만 탔어요 오늘은. 얼마 했는지도 조금 전에 봤어요. 뭐 얼마 했는지 몇 건 했는지 볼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역시나 가격은 쓰레기였어요. 저것들 다 신호위반하고 가네 저거. 가가지고 서 있어야 되는데. 쿠팡은 성격 좋은 사람들이 타야 되는 거라고. 맞죠? <laughs> 지금 제가 5개를 했단 말이에요. 7개가 남아있어요, 미션이 개수가. 저 이거 3만원 미션 12건짜리 이거까지 하면 오늘 미션비만 7만원이에요. 저는 쿠팡 깐미만 성공한 줄 알았더니 뭐 저녁 미션도 성공했더라고요. <laughs> 어째 이런 일이 있는지 참. 쿠팡 미션 딱 성공하면 제가 오늘 목표로 하는 25건이거든요. 이래고선 또 콜 안 주면은 이제 짜증나는 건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제 또 장거리 갑니다. 롯데캐슬 가라 그러네요. 2층인데 엘베 타고 갑시다. 풀 페이스 제일 불편한 거. <laughs> 뭐 좀 하려고 그러면 물 먹으려 그래도 벗어야 되고. 3분 후 조리 완료. <clears throat> 어우, 바쁜가 본데? 다들? 엄청 막 빨리 다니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오늘 두 번째로 장거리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중간에가 얼음이네, 이거 완전. 이게 넘피크 되면 쿠팡이 꼭 이 경로를 아파트 입구에서 딱 멈춰놔요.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이거. 핀을 여기서 멈춰놨단 말이죠, 지금. 그래도 1, 200원이라도 빼먹으면 되겠습니까, 이거? 너무 얌시러워요, 정말. 저 미션 3개 남았습니다. 이제 쿠팡. 오늘 쿠팡 22개 했습니다. 지금 제가 쿠팡 12건 미션을 하고 있는데 3개 남았습니다. 콜 안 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콜을 안 주나 한번 봅시다. 여기서 대기할까 봐요. 현재 제가 나온 지가 4시간 34분 되었네요. 단건 들어왔습니다. 단건. 단건이고 뭐고 그냥. 아니, 이거 빨간불인 거 못 봤어요? 야, 씨. 미쳤네 저거. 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아니, 방금 저기 보행신호등 때문에 제가 섰거든요. 근데 뒤에서 바로 제 무릎 있는 데까지 범보가 왔어요. <laughs> 뭐가 옆에 확 오길래 봤더니 깜짝 놀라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오른쪽으로 피했나 본데 딴짓 한 거죠 뭐. 아니, 빨리 창문을 내리고 괜찮냐고 물어봐야지. 한참 있다 창문 내리고서 안 부딪혔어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안 부딪히긴 했죠. 깜짝 놀랐네 진짜. 근데 방금은 굉장히 위험했어요. 다쳤을 것 같아요, 부딪혔으면. 아, 사고 나면 안 됩니다. 모두 조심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오! 제가 아까 3개 남았다고 했잖아요. 2개 들어왔습니다 지금. 쿠팡 미션 성공이네요. 아, 이제 신규 배차 그만 받아야지. 오늘 한 40분 정도 일찍 나왔거든요. 제가 평소보다. 목표 개수가 빨리 마무리 되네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미션 3개 다 성공했어요 오늘. 이거 뭐 미션 들어온 줄도 모르고 첫 번째 거는 성공하고. 들어갑시다 이제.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운행 시간은 오, 딱 5시간 했어요. 지금 제가 배차는 다 껐고요 이제. 또 쿠팡만 이렇게 저녁 내내 타기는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쿠팡이 조대가 별로 없고 한 2번, 3번 조대했던 것 같긴 한데 나머지는 뭐 조대가 한 개도 없었어요. 배달 경로도 배민보다 좀 더 잘 주는 것 같고. 제가 오늘 6시 5분에 나와서 라이브를 켰고요. 키고서 10초 만에 쿠팡콜 3배차를 시작으로 3배차 깐미를 성공하고 총 운행시간은 5시간, 건수는 25건, 미션은 깐미하고 12건 미션 2개 다 성공을 해서 오늘 꽤 괜찮았습니다. 항상 제가 목표로 하는 금요일 25개 일단 다 했다는 거, 그걸로 만족합니다. 아, 집에 거의 다 왔어요. 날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저도 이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